네, 안녕하세요. 매일 분영 권필쌤입니다. 자, 활기찬 노래를 활기차게 가보시죠. 날짜 확인부터 갑니다. 짜잔. Monday, December ninth, twenty twenty-four. 자, 오늘 여러분들 함께할 연어는 참고하다. 자, 우리 참고하다 이런 말 되게 많이 쓰는데 영어로 이제 참고가 뭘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요 단어로도 있긴 있지만 이 참고라는 단어를 어, 숙어로 연어로 어떤 말을 쓰냐면 refer라는 게 refer, refer to n. 요거는 또 생소하죠, 여러분들. Refer to n이 뭐냐면 어, noun이라 그래서 저게 명사를 영어로 했을 때 noun n으로 시작해요. 그래서 저 n이 우리가 동사 쓸 때 v를 썼잖아요. n을 쓰면 명사 쓴다는 겁니다. 자, refer to 명사를 쓰면 요게 무엇 무엇을 저 명사를 어, 참고하다, 명사를 참고하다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refer to 명사 요걸로 어떻게 뭐뭐를 참고하다 어떤 어, 예문을 가져왔냐면은 이거는 이제 어, 네이버에서 봤습니다. 어, 당신은 그 이 이 document를 이 서류를 참고하는 게 좋을 거예요. 당신은 이 이 document 이 서류를 참고하는 게 좋을 거예요. 요게 예문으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 많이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자, 뭐뭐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느낌 뭘 쓴다 그랬죠? 네, 바로 should예요. You should, you should, you should. 하면 이제 you should 하면 이제 뭐뭐 하는 게 좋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좋아요. 이런 느낌으로 이제 약간의 권장을 하고 권할 때 you should 하고 refer to 이 to n 이제 명사가 중요한 게 to 다음에 동명사처럼 to 동사 쓰는 경우가 너무 많다 보니까 to 다음에 이 to를 전치사로 써서 가는 경우에 명사가 옵니다. 그래서 그 느낌을 꼭 가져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어, 명확하게 n이라고 써준 거예요. 오늘 여러분 헷갈리지, 헷갈리지 마시라고. 그래서 you should refer to this document. Document. You should refer to this document. You should refer to this document. 아, 이 서류를 참고하면 좋을 거야. 요거 요거 요 서류를 참고하세요. 요런 느낌까지 낼 수 있는 게 바로 you should, 나 you should. You should refer to this document. 그래서 이 서류 사- 참고해서 해보세요. 이, 이 자료 참고하세요. 이 서류 참고하세요. 이런 느낌이 you should 그 다음에 refer to가 참고하다 이런 뜻이라는 거 꼭 알아두시고요. 내일 또 만나요. 바이바이.